네, 안녕하세요. 무인카페 데이원입니다. 예, 오늘 이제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기존의 2.5평에서 창업을 하는 그런 솔루션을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설명드릴 것은 그것보다 더 간추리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한 평에서 창업을 하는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것이 우리한테 왜 필요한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한국의 이제 식문화 자체에서는 대체적으로 이제 누룽지 가마솥밥에다가 이제 밥을 한 다음에 거기다 숭늉을 넣어서 끓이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고 뭔가 한 잔 이렇게 뜨끈하게 먹는 국물을 이제 먹는 그런 식문화가 많이 발달이 돼 있었는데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커피를 처음 들여오는 사람들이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빨리 퍼져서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퍼졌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원두커피를 태운 거를 그냥 그런 쓴맛을 2,000 몇백 원에 판매를 하고 그랬던 게 바로 앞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만 같아도 예전에는 편의점에서 간단한 그런 바리스타라든지 2,000 몇백 원짜리 그런 걸 먹으면 맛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좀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원두나 이런 레벨링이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그런 인식률이 맛있지 않다라고 이제 선이 그어지고 있어요. 예. 그럼 기존에는 사실은 오래전만 해도 믹스 커피를만 먹어도 저희는 참 좋았었죠. 예. 그때가 한 르망 요럴 때 프림에다가 이렇게 두 숟갈 해서 이렇게 할 때만 해도 르망이라는 차를 탈 그 정도 시기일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그랜저 정도를 제일 많이 산다고 하죠. 판매량이 제일 좋다고 하죠. 예. 그래서 문화적 수준이 이만큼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커피 머신기 같은 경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르망 얘기할 때가 프리마 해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두 스푼 해서 이렇게 할 때만 해도 그게 고급이었다는 거죠. 그게 많이 형성화돼 있었고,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한 불과 한 10년 전쯤 그때만 해도 <coughs> 그 식당에 그 동전 넣어서 하는 그런 믹스커피 자판기가 굉장하게 유행을 했습니다.
없는 곳이 없죠. 예. 근데 그거는 요즘엔 서비스라고 하긴 좀 그렇고, 요즘에는 그래도 한 뭐 200만 원짜리 그 뭐 사무실에 있는 커피 머신, 사무실도 그런 걸 써요, 사실. 사무실마저도. 그러다 보니까 좋은 거를 계속 먹으면은, 예전엔 저도 편의점 꽤 맛있었는데, 그런 걸로 뭐 회사 뭐 다른 데를 어디 놀러가, 뭐 아시는 분 하는 회사를 놀러 가도 다 그런 걸 주다 보니까 다 200만 원짜리가 디폴트예요. 200만 원짜리 머신 디폴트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성에 안 차는 거죠. 그 맛 자체가요. 예, 그러니까 식문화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것을 먹어서는 맛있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생겨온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7년 전인가 8년 전에 캔시머 하시는 분을 한번 뵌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뭐 가짜 싱크로직스를 두 대를 갖고 그때 장사를 했어요. 그때 한 10년 전쯤 된 것 같은데, 그때는 그걸로 장사를 해도 됐다는 거죠. 그때 당시에 싱크로직스가 한 80만 원짜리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인식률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로스팅만 잘해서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아, 그냥 괜찮네, 뭐 이런 정도의 레벨이었다는 거죠. 보편적으로요. 뭐 서울 쪽으로 가면 안 먹히겠죠. 예, 근데 약간 좀 경기 번외권이나 이런 쪽은 그게 좀 소화가 좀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됐는데, 이제 점점 점점 그게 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식당을 가도 커피 머신기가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일반 식당도 이제 그런 원두 이거 <laughs> 가는 걸 내놓는다는 거죠. 예. 일반 식당마저들도요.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뭐 예를 들면은 뭐 한우 고깃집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전에 뭐 한우 고깃집들에서 커피를 뭐 2층에다 먹게 하는 그런 것들을 안 했다는 거죠. 예, 아예 안 했었습니다. 뭐 그러면 이제 그것과 비슷한 아까 뭐 가마솥에 누룽지 해서 그렇게 먹던 식문화가 있어서 이렇게 빨리 성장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가 보통 식당을 가면은 뭐 누룽지 솥밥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줍니다. 예. 돈이 남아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솥밥에다가 뭐 찌개, 뭐 고기 넣어서 끓인 거 뭐 이런 것도 공짜로 주고 한우집에서 그걸 먹으면 그렇게 줘요. 예, 한우가 무슨 1인분에 뭐 한 2만 몇천 원, 3만 원 뭐 이런 것들을 해서 하면 몇십만 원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줍니다. 예, 그렇게 주면은 이게 일반 그냥 그 동네에서 하는 고깃집 비슷하겠지만 전체 토탈 왁구로 계산합니다.
여기서 크게 남으니까 여기서 작은 거를 이게 크게 남기 때문에 작은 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메꾸는 거예요. 원래 고깃집이 원래 스키다시 이런 거 안 나왔어요. 뭐 횟집이 뭐 스키다시가 처음에 어딨어요. 예. 저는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게 넣어준 거예요. 고객 만족을 하기 위해서요. 예. 그러면은 이 커피라는 것도 약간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뭐 고기를 구워 먹고 한우 좋은 걸 먹었는데 여성들이 이제 밥을 좀 덜 먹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칼로리 관리 때문에 밥을 좀 덜 먹게 되는데, 그럼 그 고급 한우 전문집 와서 그 고기를 먹고 솥밥이나 누룽지 먹으면 좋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이미 그런 거에 대한 게 그 몸에 배 있는데 그거 밥을 먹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살이 찌니까 그걸 또 거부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만족을 느끼고 이어지는 스트레이트가 밥이었는데 그게 안 되면 뭐 냉면 뭐 이렇게 좀 냉면도 뭐 그 여러 가지 뭐 그런 부분들로 요걸 메꿨었는데 그게 아니면은 마시는 걸로 마지막에 기분 좋은 느낌을 이어가 줘야지, 아, 잘 먹었다, 이런, 아, 개운하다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냥 뭐 한 100만 원짜리 커피 뭐 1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커피 머신은 자기들이 다니는 회사에도 그게 다 있어요. 요즘엔 그거 없는 데가 진짜 못 봤어요. 그거 머신기 그냥 요즘에는 그렇게 주면은 불편해요. 그 정도급 주면은 먹기가 싫어요. 약간은 원두가 조금 약간 좀 떨어지는 걸 넣기 때문에 거의 한 그 정도 급인데 이제 뭐 뭔가 좀 더 괜찮게 대접을 해줘야지 아, 잘 먹었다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이제 뭐 이태리산 뭐 프로프 펌프가 들어간 뭐 그런 고급 머신기를 써야 되는데 그런 게 이제 보통은 앞전에 쓰던 게 한 200만 원 뭐 이런 것들을 썼다고 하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한물 간 거예요. 예, 그거 약간 좀 비슷하게 표현하면은 옛날에 이제 믹스 커피 먹을 때 르만 끌고 다니면은 아, 뭐 우리 아들이 뭐 거기에서 학교에서 반장을 이게 하게 하고 뭐 돈이 좀 있는 집이니까 뭐 그런 옛날에 그랬었어요. 예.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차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뭐 다 뭐 그랜저 다 끌고 다니잖아요. 그랜저가 판매 순위 1위잖아요. 그랜저가 한두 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때 당시랑 지금은 틀려졌다는 거예요. 이 문화생활 자체나 식문화생활 자체가 한참 끝으로 지금 올라갔어요. 특히 원두 같은 경우에는 커피 머신이나 원두 같은 경우에 지금 더 올라간 상태예요. 그리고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죠. 그래서 최소한 1,000만 원 이상급, 1,400만 원, 뭐 요정 왔다 갔다 하는 요 정도 급을 써야지 그게 고객 원두나 이런 밸런스가 맞아야지 고객이 만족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 뭐 몇백만 원짜리 이거 갖고는 안 돼요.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런 거 비슷한 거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윗급으로 좀 이제 윗급으로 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가격이 좀 있지만 좀 윗급으로 되는 부분이 이제 무인으로 되다 보니까 무인 시스템이나 자동화, 뭐 세척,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연결을 시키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식당에서 이제 설치를 할 때 제가 두 가지 팁을 드리면은 보통 1층에서만 하는 그런 고깃집이나 뭐 그런 그 대형 식당들, 뭐 설렁탕 전문점 이런 데들이 있는데, 그런 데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쪽에다가 이제 뭐 호치킨이나 이런 데처럼 벽이 있으면은 여기다가 좀 튀어나오게 해서 그런 부분들을 자판기처럼 뽑아 먹게 하고 24시간 영업이 되게끔 하는 뭐 그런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야지 바깥에 그런 뭐 외부에 대한 부분의 기계가 손상이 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모색을 할 수 있는 방향이 있고요. 뭐 손님이 없거나 이러면은 또 다시 이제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하는 장치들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온도 차이 때문에 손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기존에 저희가 2.5평으로 했다면 한 평으로도 다시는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요거는 많은 식당들이 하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중간 문이 있고 바깥에 문이 있어갖고 정사각형 홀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놓고서 무인으로도 하고 거기다 무인으로 뭐 판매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좀 집어넣어 갖고 그 저 배달기사분하고 일종의 쉐어를 좀 해갖고 거기서 이제 원두도 같이 원두 커피도 같이 이제 실링해서 내보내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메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뭐 결제하는 시스템이나 이런 데서 번외 코드가 좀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건 나중에 뭐 결제해놓고 정산으로 처리를 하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뭐 그거는 미리 선지급을 좀 해놓고서는 뭐 이렇게 하자 뭐 그런 부분들로 연결을 시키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그 2층이나 이런 데서 뭐 빙수랑 뭐 원두 커피를 제공해주는 예를 들면은 이제 도시가 형성돼 있어서 뭐 가정이 좀 많은 그런 신도시 계열의 아파트들, 예, 그런 사람 그런 이제 도시 형성이 돼 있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좀 비싸지 않으면서 합리적인 식사를 하고 2층에서 커피 한 잔 먹는 그런 문화들이 좀 있습니다. 예. 이제 그래서 점심 먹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한 이제 수단으로 원두커피를 제공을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지면 나중에 가족들하고 와서 회식도 이제 회식이 아니고 이제 그런 식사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부분들로 이어지는 부분인데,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 2층에다가 좀 프리미엄 원두 머신기를 갖다 놓는 거죠. 무인으로요. 그러고 이제 홀 개별로 놔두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객 그 사장님들의 매출에 큰 약간 좀 지속적인 그런 게이지를 좀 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런 부분들로 좀 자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떤 거냐면요. 2층 이제 1, 2층 뭐 3, 4층 뭐 이런 데로 그런 카페들이 이제 통바로 된 고깃집들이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보게 되면은 이제 홀이 많으니까 창가 쪽으로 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룸을 하나씩 하나씩 뽑을 수가 있어요. 중앙에다 그걸 배치를 해놓고요. 요즘 카페 가서 수다도 못 떠는데 딱 그 문 환기 되는 데서 그렇게 분위기 있는 데서 그렇게 먹는다고 하면은 그거 좀 고객 만족도에서 굉장히 지금 이게 간지러운 부분인데 이걸 시원하게 긁을 수 있다. 요건 좀 메리트가 좀 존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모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옥상에다가 뭐 약간 뭐 강화에 가면은 뭐 유리로 이렇게 개별로 이렇게 틀 짜진 데서 위에는 터져 있고, 뭐 그런 부분들로 뭐 바깥의 환경을 뭐 즐기는 거라든지, 뭐 잔디가 있는 데서 그렇게 한 평짜리에다가 커피 머신을 뭐 이렇게 외부에다 뽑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들로 해서 정말 많이 회전이 되는 데들은 그렇게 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사무실이 있는 그런 공간에서 옥상에 잔디를 조성을 해 놓은 다음에 거기서 쉬는 공간으로 뭐 그런 식으로 연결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영역으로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고요. 그 뭐 최대한 저희가 기존 가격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완화시키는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좀 최대한 모색을 해서 좀 정직한 방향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뭐 다른 얘기를 좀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무인 커피 머신기가 설치돼 있는데 이제 원두가 이제 제가 예전에 먹던 좀 아니 뭐 한 봉에 한 25,000원 정도 되는, 뭐 23,000원 정도 되는 그런 원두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무인 커피 머신을 머신기가 있는데 갔더니 커피가 너무 맛이 없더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결론은 좋은 원두를 써야 되고 좋은 머신기를 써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즘 기본이 이제 그랜저 뭐 이 정도 급인데, 뭐 옛날에 뭐 르망이었을 때 믹스커피였는데 지금 벌써 한 20년이 지났다는 거죠. 근데 한 좀 옛날에 한 요 정도 개가 이제 이 정도 때만 해도 뭐 그랜저는 뭐 사장님 차다 뭐 이런 수준이었어요. 근데 이때가 이제 200만 원짜리 그때 커피 머신을 서울이나 이런 사무실 같은 데 놓으면은 아니면 뭐 식당에 놓으면은 아, 참 대접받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한 1,000만 원 이상급은 되는 머신기 정도 돼야지 그거는 이미 다 먹어봤고 이 레벨이 다 올라갔어요. 이만큼 자동차도 지금 이만큼 올라간 상황인데 그 먹는 커피라고 그렇게 안 올라가겠어요. 지금 빵집마저도 지금 뭐 샌드위치 하나 뭐 이런 빵 하나 사면 3,000원씩 하는 뭐 이런 단팥빵 하나 사면 3,000원씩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저희는요. 근데 어느 정도 맞아야죠, 이게. 저희 인건비도 많이 오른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 정도가 돼야지 되기 때문에 지금 커피 머신기가 싼 것도 있고 뭐 원두도 싼 걸 집어넣는 데들도 많아요. 그러면 이제 같이 인식이 안 좋아지는 거라서 좀 그런 부분들은 무인 창업 하시는 분, 무인 커피 카페 창업 하시는 분들이 좀 고려를 좀 해주셔야 돼요. 예전에 비머 식혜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거기는 아주 큰 데는 아니었죠. 근데 이제 뭐 지금은 컸죠. 예. 근데 이제 어느 이제 좀 이제 음료에 좀 이제 1인 1, 2인자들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비락 식혜가 너무 많이, 많이 팔리니까 거기서도 식혜를 만듭니다. 맛이 없게. 마케팅 뭐 그런 관련한 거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저도 어딘가에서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강의였던가 어디서 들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이제 선점이 돼 있으니까 물건 받는 사람은 한 군데서밖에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싹 이제 약간 맛을 좀 떨어뜨려서 풀어요. 얘가 너무 맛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럼 이제 고객들이 아, 식혜는 원래 맛이 없는 음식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버린다는 거죠. 조금 마진이 좀 있고 뭐 이런 거는 좋은데 이제 저희가 아직 인식률도 아주 좋은 뭐 그렇게 딱 선점이 돼 있지도 않은 건데 인건비도 안 들어가는 상황에서 벌써 그런 코스트를 많이 올려버리면은 아무래도 서로한테 좀 피해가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갖고 있고요. 좀 뭐 좀 기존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A급 상권의 뭐 식당들이나 뭐 이런 사무실들이나 아니면 창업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들이 좀 지역에 혹시라도 있거나 그러면 그런 인식률을 좀 소화를 하는 부분을 좀 고려해서 그런 저희는 그렇게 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고급의 고급 원두를 고급 머신기에 고급 원두를 이렇게 사용해서 그것만의 만약 그 문화적 가치나 그런 맛에 대한 가치, 식문화의 가치를 올려놨는데 이게 굉장히 코스트 낮은 걸로도 사실 할 수는 있거든요. 다 갈 수는 있는 거고 다 할 수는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좀 고려를 해서 좀 이렇게 판단을 해서 만약에 사장님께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적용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저희가 좀 권장을 드리고 최대한 한번 신경을 써 보겠습니다. 예.